네, 이제 흑백 초점북 만들기를 할 텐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컬러 초점북이나 흑백 초점북이나 컬러만 다를 뿐이지 만드는 법은 모두 동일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그 바느질을 할 때 필요한 그 투명실, 그 다음에 벨크로 테이프가 있고요. 설명서랑 도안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펠트 원장, 아, 원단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드실 때 기본적으로 필요한 부자재로는 뭐 가위랑 그 다음에 그 수성펜이나 기화성펜, 그 다음에 그 검은색 펠트지를 재단을 해야, 해야 하기 때문에 화이트 펜이나 연필, 샤프 요 정도가 필요합니다. 먼저 하실 일은 요 큰 그 기본적인 그 도, 그 도안을 갖다가 이제 재단을 해주시는데, 보시면 검은색 열 장, 흰색 여섯 장, 그러니까 요 사이즈로 검은색 열 장, 흰색 여섯 장을 그 이제 재단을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그 숫자가 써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일 번이 맨 아래 깔리는 원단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이 그 다음 위에 올라가는 원단, 그 다음에 삼 번이 그 맨 위에 올라가는 이런 원단이 됩, 아, 원단이 됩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은 어, 그 아까 요 바, 본 바탕은 그 재단을 요걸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제 모양, 각각의 모양을 잘라 주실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일 번 베이스 도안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음, 이렇게 잘라내 주시고요. 잘라내 주시고 이 번 보시면 이 번이 흰색 원단입니다. 그래서 흰색 원단을 이렇게 잘라주신 후에 그려주시고 그 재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잘 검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안을 또 잘라내 주시고요. 이 상태로 검은색 원단에 올려놓고 그 재단을 해주시면 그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 재단 도안을 대고 재단한 그 펠트에 그 지금 보시는 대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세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검은색 위에 흰색, 검은색이 또 올라가고, 어, 이런 것도 검은색 위에 흰색, 검은색이 올라가서 지금 보시면 어, 글루건으로 한번 살짝씩 고정을 시켜 놓은 건데요. 그 고객님들 하실 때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하나씩 하나씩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패키지에 그 투명 실이 있는데요. 투명실 이제 한 줄로 바느질을 할 거예요. 이제 투명실로 한 줄 바느질 하는 그 동영상은 따로 준비가 이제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그 혹시나 이게 투명실로 바느질 하시는 게 좀 어색하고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흰 실과 검은 실을 사용해서 그 밭, 어, 위에 올라가는 컬러에 맞춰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걸 바느질을 하신다면 검은색으로 큰 원을 바느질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흰 실, 그리고 다시 검은 실, 뭐 이렇게 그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 그 다음에 요 테두리 부분을 이렇게 바느질을 하겠는데요. 이렇게 모두 붙여 놓으시고 바느질을 하셔도 되고, 흔히 이걸 감침질 혹시 혹은 아플리케 바느질법이라고 하는데, 기본적인 바느질법이니까 그 찾아보시고 숙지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쪽은 지금 투명실로 한번 한 줄로 바느질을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바느질 그 뭐 삐뚤삐뚤한 면이나 그런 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투명실을 사용하는 거고요. 이제 요번에는 요번 한 줄은 이제 검은 실, 일반 실 이제 두 줄로 바느질을 할 겁니다. 이 동영상 보시고 그 투명실로 바느질을 하실지 아니면 일반 면실로 바느질을 하실지 결정하신 다음에 그 실을 뭐 일반 면실 같은 경우에는 따로 그 준비를 하신 다음에 바느질 이렇게 들어가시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이쪽이 낚싯줄로 바느질한 거, 그 다음에 이쪽 일반 검은색 면실로 바느질한 겁니다. 이제 요 동그라미는 흰색으로 바느질을 하겠고요. 그 만약에 낚싯줄을 사용하신다면 컬러 구분 없이 그냥 다 한 번에 한 줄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그 감침질을 해서 다 바느질을 해주시고요. 바느질 해주실 때는 너무 촘촘하게 하실 필요 없이 한 영 점 칠에서 한 팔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쭉 감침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아까 재단해 주셨던 흰색하고 이제 검은색 이런 원단이 있을 텐데요. 이제 이거는 그, 어, 요거는 이제 그 안에 초점북을 감싸는데 그 두께가 될 부분이고요. 요거는 이제 그 초점책, 초점책을 감싸서 고정해 주는 부분이 될 텐데요. 그 이렇게 보시면은 벨크로 테이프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건 저, 제가 미리 바느질을 해서 붙여 놓은 건데, 이렇게 주변을 버튼홀 스티치를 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벨크로 테이프를 거칠거칠한 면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시고요. 좀 더 단단하게 붙이시려면 이 상태에서 그 검은 실을 이용해 가지고 그 몇 단 더 이렇게 X자 표시 모양으로 이렇게 박음질이나 홈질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요 흰색 요 그 직사각형 모양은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아랫부분을 두 장을 겹쳐 놓은 상태에서 버튼홀 스테치 하셔서 요런 식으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본 이제 그림판 쪽을 그 버튼홀 스테치를 해서 붙여주실 텐데요. 바느질이 끝나고 뒷부분을 보시면 그림처럼 전 지금 면실로 했는데요. 이렇게 바느질 자국이 보여서 이렇게 지저분한 모양이 되는데, 어, 이렇게 잘라두셨던 그 이제 그 초반에 잘라주셨던 요 정, 정사각형 모양을 이렇게 맞대어 주시고요. 위 아랫면이 되는 요 부분을 버튼홀 스테치를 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전체를 하지 마시고요. 위하고 아랫부분만 전체적으로 지금 모양, 각각의 도형 모양을 이렇게 동일하게 그 버튼홀 스테치 하셔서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그 공구르기를 해가지고 이제 모두 연결을 이렇게 해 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이런 식으로 그, 어, 버튼홀 스테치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부분 이제 버튼홀 스테치 하는 방법이 보시면은 요 두 장이 이렇게 겹쳐진 상태에서 지금 검은 실로 해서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실 텐데요. 버튼홀 스테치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숙달이 돼서 시-, 그 빨리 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숙지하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버튼홀 스테치 끝부분 정리하는 방법도 역시 마차, 마-, 마찬가지로 많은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같은 곳에 한 번 더 버튼홀 스테치를 해주고 그냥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잘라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요 면이 이제 겉면이 될 텐데요. 보시면은 설명서 보시면 이 아래에 난똥이라고 이렇게 수가 나져 있는데, 이곳에는 뭐 애기 태명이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말, 뭐 이런 좋은 말들을 이렇게 수어나, 수 놓아 주셔도 되고요. 앞에 캐릭터도 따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그 맨 뒷장이 될 부분인데요. 여기에는 아까 그 벨크로 테이프를 붙여서 준비한 요 손잡이를 끝에 끼워서 버튼홀 스테치 끼워박기로 이렇게 붙여 줄 겁니다.
네, 이제 그 각 조각 조각끼리 이제 연결을 해줄 텐데요. 요, 어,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버튼홀 스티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설명서에 보시면 이게 최초 이제 사진인데 이렇게 두 장을 맞대어 놓으시고 이 부분을 버튼홀 스티치를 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버튼홀 스티치를 하고 이제 순서가 또 이제, 음, 네, 이쪽 부분을 이제 버튼홀 스티치를 하신 다음에 맞대어 주시고 버튼홀 스티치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다음 장을 이렇게 놓으시고 또 이쪽을 버튼홀 스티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장을 또 올리셔서 또 요 두 장을 버튼홀 스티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 연결, 연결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겉표지가 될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요. 요 아까 그 흰색 부분하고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직 바느질은 안 했는데 이런 식으로 붙, 어, 붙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겉 표지가 될 겁니다. 그 전에 이제 우선 요 부분을 끼워서 이 부분을 버튼홀 스티치를 할 겁니다. 네, 이렇게 버튼홀 스티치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요 부분 이제 있는데 버튼홀 스티치 끼워박기를 해주실 거예요. 근데 버튼홀 스티치 끼워박기는 동영상으로 따로 설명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안쪽으로 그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지금 들어간 상태에서 바느질을 해주는 겁니다. 네, 이제 요 부분을, 어, 옆에랑 이제 겉 표지를 만들었는데요. 이제 보시면은 이제 요걸 아까 설명드린 거 깜빡했는데, 눈을 보시면은 하나는 플라스틱 그 눈이고요. 하나는 이제 펠트를 잘라서 동그랗게 바느질을 해서 이렇게 붙여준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플라스틱 눈은 그 투명실 겉표지에 투명 테이프로 붙여서 가니까 그 붙여주실 때는 이제 글루건이나 접착제를 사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시고요. 혹시나 접착제 그 사용이 조금 힘드시거나 하시면은 이렇게 펠트지를 조그맣게 잘라서 바느질로 한 땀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 붙여주실 때는 이렇게 최초 흰색과 겉표지 해서 버튼홀 스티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도 이 상태에서 버튼홀 스티치 하시면은 이렇게 모양이 잡힙니다. 네, 이제 그림처럼 이렇게 다 연결을 해놨는데요. 요 연결을 하는 거 끝부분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마주보게 놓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 두 장, 두 장 총 네 장을 버튼홀 스티치를 해야 되는데요.
요 두 장과 두 장 사이에다가 이렇게 시접점 만들어 주시고 쭉, 아이고. 네, 이렇게 모두 그림을 연결을 해주시고요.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겉표지하고 이제 요 안, 안쪽 그림들하고 연결을 해주시, 해줄 거예요. 보시면은 요 끝에, 끝에 뭐 하고 겉표지 끝 부분을 이렇게 맞대어 놓으시고, 예, 요 부분 그 내장을 버튼홀 스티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요 마지막 장, 요 마지막 장 끝이 정리가 안 되어 있는데 요 마지막 장도 버튼홀 스티치에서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해주신, 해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요 벨크로 요, 요거를 이제 그 보시면 부드러운 쪽이 하나 남아 있으실 거예요. 부드러운 쪽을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이 되는데, 벨크로 테이프를 좀 더 강하게 붙이시려면 그 붙이시고 나서 바느질 몇 단만 해주시면 됩니다. 겉표지에 이 부분을 이제 넣어 주실 텐데요. 그 고정 버튼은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한 요 정도를 안쪽으로 넣어서 이 상태에서 버튼홀 스티치를 쭉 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 이 부분을 버튼홀 스티치 끼워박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버튼홀 스티치 끼워박기는 따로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겉표지와 안감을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완성인데요. 이 부분이 지금 펠트가 겹쳐지는 부분이라 좀 이렇게 그 많이 뻑뻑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예, 닫으신 다음에 벨크로를 맞춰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해주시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잠기게 됩니다. 그리고 옆면을 저희는 흰색으로 디자인을 했는데요. 이제 뭐 겉면을 전체 검은색으로 하실 거면 이 부분을 검은색으로 교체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흑백 초점북 완성을, 아니, 만들어 봤습니다.